아휴, 세상이 어찌 되려고 이러는지 라며 한숨을 쉬셨어요. 아버지, 무슨 일 있으셨어요? 아니, 네 큰아버지가 오늘 속상한 일이 있다고 전화가 와서 만났는데 얼마나 속상해하던지 눈물을 다 흘리더라. 그렇게 잘 나가던 사업 망하고 사람들 눈치 보며 일하려니 많이 힘들겠지. 어찌나 마음이 아프던지 우리 회사에 오라고 해도 그건 또 절대 싫다고 하고. 도대체 아버지 회사는 왜 싫다는 거예요? 제가 물었는데요. 그게 말이야, 큰아버지 입장에서는 네 큰아버지가 우리 회사로 오게 되면 직원들이 네 큰아버지 눈치를 얼마나 보겠냐고. 그럼 괜히 나한테까지 피해가 간다고 싫다잖니. 큰아버지 사업 말아먹은 것만 해도 충분하다고. 내 사업은 절대 망하면 안 된다고 말이야. 아빠가 참 난감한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우리 큰아버지의 사업은 꽤 잘 나갔었는데 하루아침에 사업이 잘못됐어요. 그때 당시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든 살리려고 했지만 됐다. 내가 보기엔 이미 가망도 없는데 괜히 너까지 잘못되면 안 되니까 직원들 월급이랑 거래처 지불 안 된 건 집이랑 있는 대로 다 팔아서 처리하고 정리해야 할 듯 싶다. 라고 거절하셨어요. 그런 큰아버지 때문에 아버지도 참 많이 우셨지만 큰아버지는 단호하셨고 결국 회사가 넘어갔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집까지 다 팔아버렸고 길거리에 나앉을 수 없었기에 큰아버지 가족에게 우리 부모님이 조그마한 집을 마련해드렸어요. 그런 큰아버지는 우리 아버지가 알아봐준 회사에 취직을 하셨어요. 그나마 우리 아버지와 잘 아시는 분이 그 회사에 소개해줘서 나름 잘 다니시고 계셨지만 사업만 하던 분으로서는 힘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리 아버지는 큰아버지를 만나고 온 날이면 항상 표정이 좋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부모님에게 저 소개시켜드릴 사람이 있어요 라고 어렵게 말을 꺼냈고, 소개시킬 사람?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 엄마가 물었고, 뭐야, 당신도 알고 있었는데 나만 모른 거야? 당신은 그동안 아주머님 일도 그렇고 맨날 바쁘기도 했고 그리고 그렇게 침울한 표정으로 있으니까 민우랑 내가 말을 못한 것뿐이지. 그런 엄마의 말에 아, 그랬구나. 미안하구나. 아버지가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 우리 민호 일에 신경을 못 썼네. 아버지가 미안해하셨어요. 괜찮아요. 제가 애도 아니고. 근데 아버지 언제쯤 시간 괜찮으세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어떻니? 그날 시간 괜찮으면 그날 보자꾸나. 아버지가 말씀하셨고 여자친구가 그날 우리 집에 인사를 왔어요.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 아버지가 우리 민호 어디가 좋아서 결혼까지 생각하는 거예요? 여자친구에게 물었는데요.
민호 씨가 키도 크고 얼굴도 엄청 잘생겨서요. 오늘 보니 민호 씨가 아버님을 닮은 것 같아요. 라며 수줍게 웃었어요. 제 여자친구는 대학 동창이 소개를 해줬는데요. 처음에는 그 자리가 소개팅 자리인 줄도 모르고 나갔는데 많이 놀라는 저를 보던 친구가 야, 뭘 그렇게 놀라냐? 네 얼굴이 아직도 여자친구 없다는 게 말이 되냐? 인사해라. 내 사촌 여동생이야. 라고 소개를 했어요. 그런 친구를 보며 나 이런 자리 싫어하는 거 알잖아. 제가 조용히 말을 했는데 나도 알아. 근데 네 사촌 동생이 네 사진 보더니 소개시켜달라고 난리를 치는데 어떡해. 너 보고 한눈에 반했대. 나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냐? 친구가 간절한 표정으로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친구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어서 우선 간단하게 차나 마시고 들어가야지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사실 그날 여자친구가 화장도 진하게 했고 옷도 좀 화려하게 입었는데 저는 그런 여자친구가 부담스러웠을 뿐 여자친구에게 별 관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여자친구는 저를 보자마자 함박 웃음을 지으며 역시 사진에서 보던 거랑 똑같네요. 정말 잘생겼네요. 키도 엄청 크고요. 딱 제 이상형이에요. 라고 말을 했고 저는 그런 여자친구가 더 부담스러워서 그냥 묻는 말에만 대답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기 차 다 마셨는데 식사하러 갈래요? 제가 음식 맛있게 하는 곳 알고 있는데. 제 팔을 덥석 잡았는데 저도 모르게 급히 그 팔을 밀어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여자친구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 제가 싫어요? 라고 물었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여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없어서요. 라고 대충 둘러댔는데요. 잘됐다. 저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한번 잘해봐요. 저를 끌고 식사를 하러 갔고 저는 정말이지 울며 겨자 먹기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식사를 끝낸 뒤 저는 급히 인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여자친구가 또다시 울먹이며 전화를 했어요. 알고 보니 소개를 해준 제 친구가 여자친구에게 제 전화번호를 알려줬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그냥 그렇게 가버리는 게 어딨어요. 정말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라며 다시 울먹였어요. 그런 여자친구에게 왜 그러시는 거죠? 제가 물었고 아니, 소개팅하고 대부분은 집에 데려다 주거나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냥 막 가버려서 저 상처받았어요. 라고 말을 했고 그렇게 저는 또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는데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봐요. 라며 일방적으로 약속을 잡았어요. 참 난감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우선 알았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얼마 후 소개를 해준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야, 말도 없이 그러면 어떡해. 나 낯 많이 가리는 거 알면서. 제가 친구에게 짜증을 냈는데 그건 그렇고 내 사촌동생은 어떠냐? 내 사촌동생은 너 완전 마음에 든다고 하던데?
난 화려한 스타일 안 좋아해. 화장 진하게 하는 것도 싫어하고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그래? 내 사촌동생이 원래는 되게 수수하거든? 근데 오늘 너한테 잘 보이려고 좀 무리했더라. 다음에는 원래대로 하고 나가라고 할게. 야, 근데 나랑 전혀 안 맞던데 네가 말 좀 잘 해줘라. 제가 친구에게 부탁했지만 내가 어떻게 그래. 지금 너한테 완전 반한 것 같던데. 가족들한테 다 말하고 난리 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 살려주는 셈 치고 몇 번만 더 만나봐. 부탁할게. 친구가 사정사정 했어요. 그리고 며칠 후 여자친구를 다시 만났는데 그때는 깔끔한 흰색 자켓 그리고 청바지에 운동화를 신고 정말 수수하게 나왔는데 화장도 정말 기초 화장만 했더라고요. 그 모습의 첫 이미지보다 좀 나아지긴 했고 차를 마시며 거리를 산책하고 있었는데 폐지 줍는 할아버지가 손수레를 끌고 있었는데 산더미같이 쌓은 폐지가 옆으로 기울더니 우르르 쏟아졌고 그것을 본 할아버지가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성큼성큼 걸어가서 그 할아버지를 도와드렸어요. 그런 여자친구에게 할아버지가 아이고 아가씨 안 그래도 돼요. 예쁜 옷 다 망가지겠네 라고 말렸지만 괜찮아요. 옷은 빨면 되는걸요. 근데 어디 다치신 곳은 없으세요? 큰일 날 뻔하셨어요. 라며 할아버지를 걱정했고 아이고 고마워라. 이렇게 착한 아가씨가 다 있나 그래. 정말 고마워요. 할아버지가 몇 번이나 감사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옆에 있던 저도 할아버지와 여자친구를 도와 손수레에 빈 박스를 담아드렸고 정말 고마워요. 복 받을 거예요. 라며 할아버지가 손수레를 끌고 가면서 계속해서 우리 쪽을 바라보셨어요. 그런 할아버지를 보며 여자친구가 손을 흔들어줬고요. 사실 제가 여자친구에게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던 것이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얼굴이나 집안이나 뭐 그런 것은 별 상관하지 않았고 항상 사람의 인성이 먼저였거든요. 제가 어릴 적부터 부모님은 항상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해. 그리고 항상 약자 편에 서야 한다. 물론 그렇게 함으로써 가끔은 네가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항상 약자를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거야 라는 말을 수시로 입이 닳도록 말씀하셨거든요. 그랬기에 제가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은 인성과 됨됨이였어요. 그런데 그날 여자친구의 그런 행동이 참 마음에 들었고 우리는 그 뒤 몇 번을 더 만났는데 그 뒤에도 여자친구는 거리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그곳에서 채소나 과일 뭐 그런 것들을 곧잘 사들이곤 했어요. 그렇게 산 것들을 저에게 나눠주기도 했고 나머지는 여자친구 집에 가져가기도 했고요. 그런 여자친구의 마음이 정말 예뻐 보였고 어느 순간 우리는 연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런 여자친구를 부모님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고요. 여자친구가 결혼을 빨리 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자주 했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여자친구와 대화를 나누던 우리 아버지의 표정이 딱히 좋지가 않았는데 그냥 듣기만 하는 정도였어요. 하지만 여자친구는 부모님에게 잘 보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버님, 어머님, 저희 결혼하면 여기 들어와서 살아도 돼요?
여길 들어와서 살겠다고? 아버지가 놀라서 물었는데, 네, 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아버님, 어머님만 허락하신다면요. 글쎄다, 그건 우리가 불편해서 싫구나. 우린 민호 분가시키고 좀 편히 살고 싶구나. 아버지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 여자친구가 조금 놀란 듯 했어요. 그렇게 얼마 후 여자친구가 집으로 돌아갔고, 아버지, 지은이가 마음에 안 드세요? 글쎄다. 사람을 한 번 봐서 어찌 알겠냐마는 우선 난 그의 눈빛이 좀 마음에 걸리는구나. 눈빛이요? 눈빛이 왜요? 나는 말이다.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눈을 제일 먼저 본다. 눈은 절대 거짓말을 못하거든. 근데 지은이 그 아이는 내 눈을 자꾸 피하더구나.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뭔가 숨기는 게 많다는 뜻이거든. 아버지가 탐탁지 않다는 듯이 말을 했어요. 그리고 옆에서 그 말을 듣던 엄마도 어머나, 당신도 느꼈어요? 사실 나도 그런 것 같아서 좀 꺼림칙하던데. 역시 당신이랑 내가 보는 눈이 똑같은가 보네요. 엄마도 뭔가 꺼림칙하다는 표정이었어요. 아닌데, 지은이 엄청 착한데. 오늘 긴장해서 그럴 거예요. 몇 번 더 만나보시면 달라지실 거예요. 제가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고 그 뒤에도 저는 여자친구를 집에 자주 데려왔어요. 하지만 여자친구를 만나면 만날수록 부모님의 표정이 더욱 안 좋아지기만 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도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왔고 우리 가족은 다 같이 식사를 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잠시 후 초인종이 울렸고 제가 누군지 확인을 했는데 큰아버지와 큰엄마가 서 계셨어요. 제가 급히 문을 열었고 식사하셨어요? 저희 식사하는데 같이 식사하세요. 말을 했고 큰아버지와 큰엄마는 신발을 벗으면서 누구 손님이 왔나 보네. 큰아버지가 조용히 물었고 네, 제 여자친구가 와 있어요. 그렇구나. 우리 민호가 결혼할 나이이긴 하지. 큰아버지가 제 등을 쓰다듬으며 웃으셨어요. 그리고 큰아버지와 큰엄마를 본 우리 아버지가 형님, 형수님, 어쩐 일이세요? 무슨 일 있어요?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야만 보는 사이던가? 큰아버지가 아버지를 나무랐는데요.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갑작스레 오시니까 그렇죠. 오늘 민호 여자친구 왔다며? 그럼 우린 다음에 와야겠다. 식구끼리 오붓하게 봐야 하는데 우리가 괜히 방해했네. 큰아버지가 미안한 듯이 말을 했어요. 그런 큰아버지의 말에 그렇지 않아도 아주버님이랑 형님께도 인사시키려고 했는데 오히려 잘 됐네요. 아주버님, 형님, 여기 민호 여자친구예요. 엄마가 여자친구를 소개했고 엄마의 말에 여자친구가 벌떡 일어나서는 안녕하세요, 박지은입니다. 허리 숙여 깍듯하게 인사를 하고는 고개를 들었는데 그 순간 큰아버지를 보던 여자친구가 갑자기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런데 여자친구만 놀란 것이 아니라 우리 큰아버지도 꽤 많이 놀란 듯 했는데요. 아니, 박 대리님이 여긴 어떻게? 갑자기 큰아버지 입에서 그 말이 새어나왔어요.
아니, 김씨 아저씨가 여긴 어떻게? 여자친구도 놀라서 물었어요. 그런 둘을 보던 우리 아버지가 서로 아는 사이였어요? 놀라서 물었는데요. 여자친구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채 입술을 바들바들 떨고 있었고 그런 여자친구를 가만히 보던 우리 큰아버지가 아이고, 우리 민호 여자친구가 박대리님이었어요? 참 신기한 인연이네요. 갑자기 큰 소리로 웃으셨는데 안녕하세요, 김씨, 아- 아니 큰아버님. 여자친구가 일어나서 다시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던 아버지가 형님, 이게 대체 무슨 말이에요? 놀라서 물었고 자네가 내 일자리 소개해주지 않았는가? 그 회사에서 일하는 박 대리님일세. 나는 그 회사 경비고. 큰아버지가 다시 강조하듯이 말을 했고 여자친구는 그저 멍이 서 있을 뿐이었어요. 우리가 괜히 방해했나 본데 우린 이만 가보마. 제수씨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는데 다음에 와야겠구만. 박 대리님, 그럼 식사 맛있게 하고 가세요. 라고 말을 하던 큰아버지가 급히 나가버리셨고 서방님 동서, 그럼 나중에 다시 올게요. 큰엄마가 큰아버지를 따라 급히 나가셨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여자친구가 갑자기 죄송합니다. 제가 볼 일이 좀 있어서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말을 하더니 급히 나가버렸어요. 그 짧은 시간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조차 모를 정도였는데 너 따라 나가봐. 아버지가 제게 급히 말을 했고 저는 얼떨결에 여자친구를 따라 나갔는데요. 그렇게 따라 나간 일 층 주차장에서 저는 그만 놀라운 광경을 보고 말았어요. 여자친구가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는 큰아버지에게 매달리고 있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라는 말을 하고 있었는데 박 대리님, 경비원 따위에게 왜 이러는 거예요? 저는 박 대리님 회사 경비원 아닙니까? 큰아버지가 그런 여자친구를 밀쳐내고 있었지만 제발이요. 저 민호 씨 정말 놓치기 싫어서 그래요. 제발요. 앞으로 정말 착하게 살게요. 제발이요. 여자친구가 계속해서 애원하고 있었어요. 저기 박 대리님, 우리 민호는 제 친자식과 같은 아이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모른 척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헛수고하지 마세요. 큰아버지가 다시 한번 여자친구가 잡고 있던 손을 밀쳐버렸어요. 그리고는 큰아버지 큰엄마가 차에 올라타서 시동을 걸었는데 여자친구가 그 차 앞을 막아서서는 용서해주세요. 제발요. 라며 울부짖고 있었어요. 제가 그런 여자친구에게 달려갔는데 지은아, 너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놀라서 물었고 저를 본 여자친구가 급히 눈물을 닦아냈어요. 그 사이 큰아버지 차가 조용히 아파트를 빠져나가 버렸는데 여자친구가 그런 큰아버지 차를 따라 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는 택시를 잡아타고 큰아버지 차를 쫓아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집으로 올라왔고 부모님께 대충 말씀드렸는데 형님 댁으로 가자. 아버지가 차키를 챙기며 말했어요. 그렇게 큰 집에 도착을 했고 잠시 후 큰아버지가 충격적인 사실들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자친구는 그동안 우리 큰아버지에게 정말 악랄할 정도로 모질게 했더라고요. 우리 큰아버지가 경비 일을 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직원들을 잘 몰라봤었대요. 근데 하루아침에 직책이랑 이름을 다 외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그걸 가지고 그렇게 뭐라고 했다고 하네요. 경비라도 해서 벌어먹고 살려면 똑바로 해야 할 거 아니에요? 라는 말은 그냥 수시로 했고, 아저씨, 내가 팀장님한테 말하면 아저씨 내일이라도 바로 자를 수 있어요. 라는 말도 뭐 수시로 했다고 하는데요. 큰아버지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것이 그렇게 못되게 굴던 여자친구가 어느 날은 채소도 가져다주고 과일도 가져다주고 그러더래요. 그런 여자친구를 보며 큰아버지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고 허리숙여 인사를 했는데, 그거 노점상 할머니한테 산 건데 전 그런 더러운 거 못 먹거든요. 그러니까 아저씨 드시라고요. 버리긴 아깝고 해서 그냥 가지고 왔어요. 아니 그럼 안 사면 되잖아요. 순간 큰아버지가 물었다는데요. 저도 그러고 싶죠. 그런데 남자친구가 그런 거 사고 하는 그런 여자를 좋아한다잖아요. 제 남자친구 집이 얼마나 부자인 줄 모르죠. 아저씨는 상상도 못할걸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고마워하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버리려던 거 가지고 온 거니까. 라며 킥킥거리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큰아버지 말에 우리 모두는 입을 다물지 못할 정도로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제 앞에서 샀던 채소와 과일 등을 집에 버리거나 아니면 그런 식으로 마치 쓰레기 버리듯이 사람들에게 던져준 거였어요. 그런데 큰아버지는 거기서 끝내지 않고는 내가 진짜 충격을 받은 게 뭔지 아니? 어느 날은 치킨이랑 피자를 가져다 주더라고. 직원들끼리 회의 끝나고 간식으로 먹다가 남아서 가져다 주는 거라고. 그래서 나는 그저 고맙다고 인사까지 했지. 그리고 배도 고프던 자여서 휴게실에 가서 혼자 그걸 다 먹고 있었는데 얼마 후에 청소하시는 여사님 한 분이 들어오시더니 내가 먹고 있던 피자와 치킨을 보더니 혹시 그거 박지연 대리인가 뭔가가 준 거 아니에요? 라고 묻더라고. 그래서 맞다고 하니까 내 손에서 피자랑 치킨을 빼앗더니 쓰레기통에 냅다 던져버리더니 그 여자가 주는 거 막 받아먹지 마세요. 나도 전에 받아먹었다가 장염 걸려서 한참을 고생했어요. 진짜 내가 이 생활만 십 년도 넘게 했는데 그렇게 악독한 여자는 처음이에요. 먹다 남으면 그냥 버리던지 줄 거면 멀쩡한 걸 주던지 우리가 무슨 거지도 아니고 지가 처먹다 남은 걸 던져주고 지랄이야 지랄이.
아유, 못돼 처먹어도 어쩜 저렇게 못돼 처먹었는지. 살면서 저런 며느리 들어올까봐 아주 무서워요. 그러니까 김씨 아저씨도 조심하세요. 그 여자가 주는 건 절대 받아먹지 말고 그냥 버려요. 그 여자는 김씨 같은 경비원이나 나 같은 청소부는 인간 취급도 안 하는 그런 여자니까. 라고 말을 하더구나. 그 얘기를 듣는데 어찌나 수치심이 들던지 눈물이 다 나더구나. 그때가 생각나는지 큰아버지가 분노했는데요. 그리고 말이다, 그 여자 남자 관계도 아주 복잡해. 거기 팀장인가 뭔가랑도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하더구나. 그 팀장이 유부남인데 그러고 둘이서 돌아다닌 거야. 그러다 어떻게 들켰는지 그 팀장 아내가 회사로 쫓아와서 회사가 발칵 뒤집힌 적도 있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세상 천지에 그런 악독한 여자는 없을 거다. 큰아버지가 이를 갈며 말을 했어요. 그런 큰아버지의 말을 듣고 있는데 소름이 끼칠 정도였고, 너 당장 그 애랑 헤어지거라. 모르고 결혼까지 했으면 어쩔 뻔했니 그래? 어쩐지 처음부터 눈빛이 마음에 안 들었어. 아버지가 흥분한 채 소리쳤어요. 하지만 아버지가 헤어지라고 하기 전에 저는 이미 헤어질 생각이었기에 그저 고개만 끄덕이고 있었는데요. 그날 밤 여자친구가 저에게 전화를 했지만 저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다음날 여자친구를 만나서 헤어지자고 말을 했어요. 제 말에 여자친구가 저를 붙들고 울고불고 난리를 쳤지만 그동안 나 속이고 참 좋았겠다. 제가 그런 여자친구를 뿌리친 채 그곳을 나와버렸어요. 그렇게 여자친구와 저는 헤어졌는데 그 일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고 우리 큰아버지와 그곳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큰 모욕감을 준 여자친구를 우리 아버지는 절대 용서하지 않았어요. 사회적 약자를 힘들게 하는 인간들은 그냥 놔두면 안 되는 거야. 아주 혼쭐을 내줘야지. 라고 아버지가 말을 했고 지인분에게 여자친구의 만행을 고스란히 전달했다고 하는데 지인분이 그 회사 사장에게 그 사실을 다 말했다고 합니다. 그 회사 사장이 여러 가지를 확인했고 그렇게 분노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여자친구가 회사를 그만둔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어느 날 큰아버지가 그렇게 갑질을 해대더니 아주 꼴 좋더라고. 짐 싸서 나가는데 나를 있는 대로 째려보며 험한 말이란 말은 다 하고 내가 근무하는 곳 벽을 발로 마구마구 치면서 가더구나. 보다 보다 그런 악독한 여자는 처음이야. 큰아버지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그리고는 큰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그 회사 사장은 됨됨이가 아주 괜찮더구나. 그 뒤 우리 경비원과 청소하시는 분들에게 진심으로 허리 숙여 사과를 하더구나. 그것도 공개적인 장소에서 직원들이 다 보는 자리에서 말이야. 그 모습을 보며 경비원과 청소하시는 분들이 감사해서 눈물까지 흘리더구나.
암, 모름지기 회사 사장이란 사람이 그 정도 인성은 돼야 하는 거지 라며 혼잣말을 하셨어요. 그리고 정말이지 얼마나 다행이던지 그런 여자와 결혼을 했다면 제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지 끔찍하기만 했어요. 그리고 그 뒤 전 여친을 소개해준 친구를 만나서 절교를 선언했어요. 다시 한 번만 나한테 연락하면 너도 가만 안 둬. 알겠어? 라고 말이죠. 만약 큰아버지가 그 회사에 근무를 하지 않았다면, 또 만약에 그날 큰아버지가 우리 집에 오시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정말 끔찍하더라고요. 그렇게 우리 부모님과 제가 큰아버지께 감사한 마음을 전했는데요. 형님, 그때 갑자기 왜 우리 집에 오신 거예요? 아버지가 물었고, 참 인생이라는 게 재미있구나. 재수씨가 말이야. 우리 몰래 민수한테 돈을 줬더구나. 큰아버지와 큰엄마가 우리 엄마를 바라봤어요. 아니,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민수한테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엄마가 당황한 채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이상하더라고. 우리 민수 월급이 뻔한데 어느 날부터 네 형수한테 매달 생활비라고 백만 원씩이나 더 주더래. 그래서 뭐냐고 물었더니 민수 말로는 회사 월급이 올랐다고 하더란다. 근데 내가 민수 월급을 뻔히 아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너 이 돈 어디서 났냐고. 어디서 무슨 짓 하고 돌아다니냐고 난리를 쳤더니 작은 엄마가 엄마한테 몰래 드리라고 했어요. 전에 주신 것도 제 통장에 그대로 있어요. 아, 큰일 났네. 작은 엄마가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라고 하더구나. 알고 봤더니 재수씨가 우리 자존심 상할까봐 민수한테 몰래 돈을 보내줬던 모양이야. 라고 말을 하던 큰아버지가 다시 우리 엄마를 바라봤고, 그게 아주버님 사업 그렇게 되시고 형님이 힘드실까봐 그랬어요. 형님 건강도 안 좋으셔서 음식 잘 챙겨 드셔야 하기도 하고. 아주버님, 형님 죄송해요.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정말 죄송해요. 엄마가 미안한 듯이 말을 했어요. 그 순간 큰엄마가 아니야 동서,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동서와 서방님을 만날 수가 있었겠어. 사업 망하면 가족도 다 등 돌려버린다는데. 말을 하던 큰엄마가 소리내어 울어버렸어요. 우리 엄마가 그런 큰엄마 손을 꼭 잡아드렸어요. 형님, 우린 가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되었다면 아주버님이나 형님은 우리 모른 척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차피 잘 됐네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앞으로 그냥 형님한테 바로 돈 보낼게요. 돈 아낀다고 무리하지 마시라고요. 형님 건강도 안 좋은데 저는 그 걱정뿐이에요. 형님 아프면 더 큰일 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꼭 건강 챙기셔야 해요. 엄마가 큰엄마에게 말을 했고 그 순간 우리 모두는 다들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 뒤 큰아버지는 아버지 회사로 왔고 아버지 일을 도와주고 계신답니다. 큰아버지가 그런 꼴을 당하신 걸 보고는 아버지가 참지 못하셨거든요. 그 모습을 보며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쩌면 큰아버지가 그 회사에 들어간 것도, 그리고 그날 우리 집에 그렇게 갑작스레 오신 것도 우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토록 우애 좋은 형제들을 하늘이 돌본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래서 사람은 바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